자, 오늘 날씨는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봄볕이 쏟아지자 다시 벚꽃도 힘을 내 만개했습니다. 이곳 경의선 숲길에는 봄 정취를 놓칠세라 꽃놀이 나오신 분들로 가득한데요. 오늘은 흐렸던 어제보다 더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습니다. 한낮에 서울은 19도, 춘천 21도, 광주와 제주 20도, 대구는 22도까지 오릅니다. 다만 저녁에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은 공기질이 무난하지만 서울에는 대기 정체로 초미세먼지가 쌓여 있고요. 밤부터 경기와 부산, 울산에는 국외 미세먼지가 날아들어 공기가 탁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어제 비가 내렸지만 충북과 경북의 대기는 다시 건조해졌습니다. 산불 등 화재에 유의해야 합니다. 토요일엔 전국에 비 예보 있는데요. 제주에는 최대 80mm 이상, 내륙에도 많은 곳은 30mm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태풍급의 돌풍까지 몰고 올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